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바로 이 전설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상상할 수조차도 없는 그런 최상위 옵션들까지 빵빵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인데요. 바로 혼다의 레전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레전드 정말 전설이죠. 예, 전설적인 그런 내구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 금액마저도 전설적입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운전석, 펜더만 단순 교체된 차량이고요. 2007년형 모델로 2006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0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혼다 레전드 3.5 V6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630만원. 네, 630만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딱 연휴 기간 마지막 날 조금 더 즐겁게 마무리하시라고 제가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정말 외관 상태에서도 깔끔하고요. 실내 컨디션 전체적으로 정말 완벽에 가까운 차량인데 일단 전면부부터 살펴보면은 블랙 색상으로 지금 출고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또 번호판이 지금 초록색이에요. 그만큼 번호판은 바꿀 생각도 없이 전설적인 그런 컨디션이기 때문에 전 차주분께서도 이렇게 냅두셨는데 당연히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번호판은 변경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요즘 나오는 번호판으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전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휠도 연식비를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해 놨습니다. 예, 생활기스만 살짝씩 보이고요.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현재 타이어 상태는 지금 현재 한 60% 정도 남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 겨울까지도 문제없이 주행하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 상태고요. 지금 외판 부분에 있어서도 진짜 어떻게 정말 애지중지하신 것 같아요. 진짜 문콕이라든지 큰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로 블랙인 만큼이나 광빨도 지금 잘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 잘 유지되고 있고, 이어서 이제 뒤쪽 휠로 넘어와서 보면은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는 뒤에는 한 40-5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터링이 참 전설입니다. 진짜 레전드라고 딱 적혀 있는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나와도 전혀 꿀리지 않는 그런 지금 디자인으로 갖고 있고, 대형 세단인 만큼이나 이런 크롬 부분이 아껴지지 않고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모습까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부족하지 않고 정말 여유 있게 실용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닫을 때 또 편리하게 600만원대에 지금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요. 예, 정말 금액이 말도 안 되는, 저렴하게 진짜 나왔지만 옵션에서는 정말 최상위 옵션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옵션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레터링 중에 SHAWD, 네, AW는 4륜구동인 거 아시죠? 앞쪽에 SH는 바로 슈퍼 핸들이에요. 그만큼 핸들의 안전성이 확실히 좀 더 기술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도 더 부드럽게 이 대형 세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핸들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진짜 문콕이라든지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지금 휠 컨디션도 반대쪽과 동일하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레전드 차량 외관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 차량 앞서 리뷰 인트로 할 때부터 시동을 걸어놨었어요. 근데 정말 잡소리 하나 나지 않고요. 너무나 정숙하고 정말 조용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엔진 컨디션이 확실히 너무 좋습니다. 네, 진짜 너무 깔끔하고요. 그럼 이제 옵션 기대하시고, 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추가적으로 메모리 시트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 봐주시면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예, 썬루프도 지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아, 진짜 어쩜 이렇게 관리를 해주셨는지 잡소리 하나 전혀 나지 않습니다. 예, 걸리는 것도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썬루프 버튼 쪽 맨 뒤쪽으로 봐주시면은 이렇게 누르면 리어 커튼, 그리고 뒷자리 헤드레스트를 또 접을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제가 한번 작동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작동을 눌러보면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이시나요? 네, 운전석에 확실히 이 시야성, 안전성, 뒤에 이 룸미러를 봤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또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630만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옵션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후진기어에 놓게 됐을 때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은 지금 풀 오토 듀얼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각종 뭐 CD 플레이 이런 퀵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뿐만 아니라 네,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630만원이에요. 네, 630만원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좌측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 telescopic까지도 완벽하게 들어갔고 지금 작동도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630만원짜리의 혼다 레전드 차량 뒷자리 공간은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뒷자리도 제가 지금 이렇게 패딩을 입고 있어서 몸이 좀 더 부해졌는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지금 넓은 이 공간, 전혀 부족하지 않는 공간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까 뒤쪽에 리어 커튼 있는 거 보셨죠? 리어 커튼뿐만 아니라 네, 사이드 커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이 대형 세단에만 갖춰야 할 이런 프라이빗한 옵션들까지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레전드 이제 뒷자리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진짜 너무 관리가 잘 돼 있는데 진짜 소리 제가 가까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 앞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진짜 조용해요. 진짜 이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엔진 컨디션 너무 좋은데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지금 외부라서 바람 소리가 다 들어가지 않았을까. 정말 엔진 소리는 진짜 뭐 잡소리 하나가 이만큼도 나지도 않아요. 너무나도 부드럽고요. 정말 지금 좋은 컨디션까지 갖고 있고, 그럼 오늘 보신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갖고 있는 빵빵한 옵션까지 갖고 있는 레전드 차량, 제가 스펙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고차 성능상 운전석 펜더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2007년형 모델로 2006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 연식별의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혼다의 레전드 3.5 V6 AWD, 네, 그냥 AWD가 아닌 SHAWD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630만원. 네, 제가 이렇게 명절 끝나는데 또 아쉬움을 달래드리려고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를 통해서 문의글 남겨주시면 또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모델로 제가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명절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